이번에는 음양 9번째 시간으로 대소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소법은 어려울 건 하나도 없습니다. 가장 쉽죠. 외형의 형태를 보고 크다 작다를 구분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뭐 이런 것까지 논할 필요가 있느냐? 사실 뭐 누구나 아는 얘기긴 합니다. 그러나 구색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럼 크고 작은 건 음양이 아니에요? 라고 누가 물었을 때는 그것도 그러네, 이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대소법도 하나 추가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무난하지 싶습니다. 크다 작다 사이즈로 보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사이즈. 그래서 대소는 큰데 작을 소, 그죠? 크다 작다를 말합니다. 지도를 놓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뭐 세계 지도 펼쳐놓으면은 지형이 나오죠. 뭐 세계 지도도 나오지만 우리나라 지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세계 지도에서는 미국과 한국을 비교해 보면은 뭐 되겠습니다만은 뭐 큰 미국까지 안 가도 중국도 있죠. 그래서 한국과 중국을 놓고 봤을 때 큰 자는 양이고 작은 자는 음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양은 잘 보이고 음은 잘 안 보입니다. 단지 외견상 봤을 때 그렇다는 이야기군요. 그리고 우리나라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도와 또 강원도, 뭐 제주도와 전라남도 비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대소법은 굳이 뭐 내 긴 설명 안 해도 얼마든지 살펴서 판단할 수가 있는 그런 정도의 <laughs> 이치이기 때문에 뭐 설명도 비교적 짧겠습니다. 체형은 어떨까요? 뻔한 걸 가지고 길게 설명하는 것도 지루하잖아요. 물체입니다. 물체의 형태, 그걸 가지고서 크고 작은 것을 보면 되겠습니다. 뭐 대중버스나, 그죠? 공공버스 또는 택시 이런 걸로 비교할 수 있겠죠. 이때는 버스와 택시를 놓고 비교했을 때 이것은 속도로 보면 동정으로 보면 안 됩니다. 동정을 봤을 때에는 누가 빨라요? 일반적으로 버스는 이상하네. 미래형 버스군요. 네. 일반적으로 얘가 빠르겠죠. 신속하다. 그러려고 택시 타는 거 아닙니까? 얘는 느리다. 동정으로 봤을 때는 양, 음 이래 됩니다. 대소로 보니까 얘가 양, <laughs> 택시가 음이 됩니다. 이렇게 관점에 따라서 음양이 달라진다. 그 달라지는 것에 대해서 여기서는 이제 뭡니까? 크다가 되겠죠. 네, 작다. 이렇게 해서 뭐 어느 관점으로 보냐, 거기에 따라서 음양은 구분이 되는 걸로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대소에 대해서 보는 거는 가장 쉽지 않겠나 싶습니다. 물체가 그렇듯이 마음도 대소가 있을까요? 마음의 대소는 어떨까요? 대인, 소인, 그럼 어때요? 아, 말 되네요. 눈에 보이는 물체만이 아니라 이 눈에 안 보이는 마음조차도 대소로 논할 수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또 해봄직합니다. 어떤 게 대인입니까? 남 생각하는 게 대인이죠. 대인은 남 생각을 합니다. 소인은 자기 생각만 합니다. 아, 간단하네요. 남 생각하면 대인이고 자기 생각하면 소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넓은 사람은 크다. 대. 마음이 옹색한 사람은 작다. 소. 물론 뭐 한자로 표기하려면은 광 또는 협, 그것도 하나 가능하겠습니다. 넓을 광자, 좁을 협자 이래가지고. 여하튼 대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굳이 뭐 긴 설명을 안 해도 너무 이해가 빠르기 때문에 마음이든 사물이든 관념이죠. 그러니까 관념이든 관념 속에 있는 것도 우리는 항상 크고 작은 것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숫자는 어때요? 숫자 크다 작다, 그죠? 100이 있고 10이 있다, 그죠? 당연히 크다 작다가 나오네요. 자, 모든 사물에서 크다 작다 했을 때에는 큰 것은 양이고 작은 것은 음이 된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만 잘 정리를 하면 대소에 관해서는 쉽게 판단이 될 거라고 봐서 긴 설명을 생략해도 될 것 같네요. 때로는 짧은 강의도 <laughs> 있습니다. 정리만 얼른 하시고 다음 강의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